안녕하세요. 티나입니다. 저는 이날 아침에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속상한 일을 가까운 사람들에게 털어놨어요. 아침 내내 소중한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서서히 기분이 좋아진 것 같아요. 우리는 살면서 아프기도 하고 건강한 시절도 있죠. 기쁠 때도 있고 괴로울 때도 있어요. 어떤 일이든 우리의 삶의 고통을 견디고 기쁨을 감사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울었던 이 날도 결국엔 저의 소중한 일상 중 하나였죠. 오히려 소중한 사람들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어요. 오늘은 제가 미술치료에서 배웠던 인생 캔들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스케치북이나 두꺼운 종이를 꺼내주시고 종이에 소용돌이를 그려주세요. 나무의 나이테같이 각 원은 우리 인생의 중요한 시기를 상징해요. 그 시기를 나이로 나눠도 되고 아니면 중요한 사건들 위주로 나눠도 됩니다. 저는 나이와 살았던 나라별로 나눠봤습니다. 각자 인생의 시기를 생각할 때 떠오르는 색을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인생의 시기를 그 색으로 칠해볼 거예요. 저는 소프트 파스텔을 썼지만 있는 재료를 가지고 자유롭게 색칠해봐도 좋아요. 저는 태어나서 6살까지 한국에서 살았어요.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밝게 지내면서 좀 회색 느낌이 나는 유아 시절을 보냈던 것 같아요. 싱가포르에서 살았을 때는 초등학생이었는데 정말 저답게 되어가는 시기였던 것 같아요. 활발하면서도 자연을 사랑하고 혼자 있을 때는 나름 느긋하게 그림도 그리고 창작하면서 지낼 줄도 아는 아이였어요. 푸른색의 아이였던 것 같아요. 홍콩에 살 때는 저는 청소년이었어요. 저는 정말 활발해지고 친구들을 정말 좋아했던 것 같아요. 제 별명이 탄산음료일 정도로 정말 활발했는데 활기찬 세계에 힘이 나는 청소년이었던 것 같아요. 청소년 후기로 가면서 좀 더 감성적으로 변했어요. 저는 홍콩 하늘과 모든 공기가 마치 파란색으로 변하는 것 같이 막 해가 진 시간을 좋아했어요. 아이팟으로 불법 다운받은 노래를 밤새도록 듣기도 했어요. 16세부터 저는 어두운 시기를 보냈어요. 많이 아팠고 혼란스러웠어요. 고등학교에서는 불안함과 우울함이 저를 삼킨 듯 했어요. 하지만 오히려 홍콩을 떠나고 미국 시카고로 대학교를 가서는 정말 신나게 놀았던 것 같아요. 신나게 놀아서 그런지 뜨거운 색이 떠올라요.
하지만 저는 아직 해결되지 않은 아픔을 회피하고 있었죠. 고통을 고통을 꼭 느끼라고 더 끌어당기더라고요. 저는 저의 아픔에서 계속 도망가려고 노력했지만 고통은 저를 따라잡았어요. 도망가는 게 답이 아니라 고통을 느끼고 통과하는 게 답이었겠죠. 다시 어두워졌습니다. 다시 한국에 돌아와선 조금 더 회복하고 안정적이고 그리고 나름 바쁜 시기를 보냈어요. 저는 이 시기에 어딘가에 소속되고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은 생각이 컸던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는 것이 제가 저답게 사는 것보다 중요했던 시기였어요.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나름 빛나기도 했지만 인정받고 싶은 불안함이 저의 빛을 좀 막고 있었던 느낌이에요. 하지만 제 인생은 30살이 되었을 때 마치 제 멱살을 잡고 너 너답게 살지 않으면 죽은 인생이야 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다면 나다운 것은 뭐지? 라는 질문 앞에 섰습니다. 제 커리어였던 영어 강사는 제가 잘하는 일이었지만 몸이 자주 아팠던 것은 제가 저를 진정으로 찾으라는 신호였던 것 같아요. 퇴사를 하고 저를 찾는 여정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와 미래는 빨간색으로 표현해봤어요. 가장 저답게 살고 나의 고통에서 그만 도망가기로 했어요. 내 인생은 내 예술작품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미래를 표현해봤어요. 이렇게 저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색칠도 다 했습니다. 이제 캔들을 만들 거예요. 각 나이대에 있는 색을 쌓아서 캔들을 만들 거예요. 색을 자유롭게 섞고 가장 어릴 때부터 시작해서 위로 올려봤어요. 색을 섞고 쌓아 올리면서 어두운 색과 밝은 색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것을 보게 됐어요. 어두운 시절, 즐거운 시절, 다 내 인생이구나. 저의 모든 일생을 예술로 만드는 과정이 감동적이었어요. 실제로 저의 인생은 예술이니까요. 몸에 에너지가 엄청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더라고요. 저는 이 작업을 하다가 땀이 났습니다. 그리고 캔들이 색칠했던 색과 완벽하게 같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캔들 색을 섞다 보면 새로운 색이 발견되기도 하거든요. 독창성과 창의성은 발견하는 데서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고 손이 가는 대로 발견하면서 만드는 것도 좋았던 것 같아요. 캔들을 다 만든 후에 저는 불에 붙지 않을 수 있는 곳에 캔들을 올려놨어요. 제 인생에 감사하며 불을 붙였습니다.
우리 모두 인생을 사랑하는 것을 잊고 살 때가 많죠. 저도 그래요. 저는 가끔 해지는 시간을 맞춰서 노을을 보러 가고는 하거든요. 그렇듯이 우리도 하늘이 잘 보이는 곳에 노을을 보러 가는 것 같이 그런 마음으로 시간을 내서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고 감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티나는 생각 중이었습니다.